플라톤입니다. 자, 플라톤의 리얼리즘, 실제주의죠. 글자가 왜 이렇게 작아 근데?
선생님, 안 작은데도 벌써 그렇게.
아, 나도 힘들어.
아니, 힘든 게 아니라.
아, 몰라. 자, 그래서 실제. 아, 힘든 걸로 할 거야, 이거. 힘든 걸로 할 거야. 힘든 거. 힘든 거라고. Aging 이런 거 아니라고.
Aging도 뭐예요?
노화.
노화. 노화가 아니라 노화 아니에요?
아. 근데 요즘에 진짜 병 이런 데 되게 글자 작잖아? 딱 보면 눈이 되게 아파. 글자는 잘 안 보이면서 눈이 되게 아파. 뭐?
11시 10분.
아!
정확하게 48분 남았어요.
자, 봅시다.
나 맞췄어, 내가.
맞추지 말고. 자, 플라톤의 실제로는 포함합니다. All aspects of experience. 아, experience. 모든 경험의 측면을. 하지만 is most easily explained. 가장 쉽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수일치돼야 되고요. 자, by 무엇에 의해서? considering the nature of mathematical and geometric objects such as circles. 그래서 원과 같은 수학적이고 기하학적인 그런 물체의 본질을 고려함으로써. 자, 처음부터 말이 어렵죠? 무슨 말이냐 보면 그는 질문했답니다. What is a circle? 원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했답니다. 됐나요? 그래서 동격의 구조죠. 그래서 항상 콤마 뒤에 갑자기 의문문이 나와. 아, 이 질문이란 이런 거구나. 그런 걸 서로 똑같다고 해서 동격. 알겠지? 자, you might indicate. 너는 지칭, 나타낼 수 있어. 특정한 예시를 끊어야 되겠네. 왜? Carved, PP죠. 그래서 어디에 새겨진, 어디에 돌에, 또는 하면서 병렬, drawn, 누구랑 병렬? Carved랑 병렬이제, 그제? PP 병렬. 그래서 또는 모래 속에 그려져 있는. 됐나요? 그럼 특정한 예시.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맞지? 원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여기 생략됐겠네. 누가? 하고 is 이런 게 생략됐겠죠? 그지? 그럼 which carved 하면 돼, 안 돼? 절대 안 돼. <laughs> 안 되죠. 자, 수동이기 때문에 be동사 있어야 be p.p. 됩니다. 자, however, 그러나 플라톤은 would point out, 지적했답니다. That 이하를. 명사절이고 겹문장이네. 그래서 if 부사절 오고 that절의 주어 동사입니다. 알겠죠? That절의 주어 동사.
만약 네가 면밀하게 충분히, 즉 충분히 <coughs> 면밀하게, <coughs> 어, 미안. 충분히 면밀하게 네가 본다면 너는 뭐다? 알 수 있을 거다. that 이하를. 됐나요? 그러면서 뭐다? 그러면서 뭐다? 이거 that 이하 해서 뭐다? 이거 명사절이죠. 됐나요? 명사절. 그러면서 neither it 하면서 콤마 나왔죠. it 하면서 콤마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그지? 그럼 원래는 neither it was perfect죠. 그지? 그러면서 neither 뜻은 뭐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지? 그래서 neither A 하고 nor이 짝지죠. 그래서 nor B. 됐나요? 그래서 그것뿐만, 즉 그것도 완벽하지 않고 실제로는 그 어떤 뭐다 물리적인 원도 완벽하지 않다, 이런 말. 다시 말해 그뿐만 아니라 또한 실제로 그 어떤 실질적인 원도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너는 알게 될 거다 라는 걸 플라톤이 지적했다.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돌에 새겨진 원이든 모래에 우리가 그려넣는 원이든 실제로 정확한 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내가 뭐 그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막 이렇게 막 원을 정확하게 그리려고 한다 쳐도 완벽한 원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그것도 아니고 저것 저 그러니까 그것도 아닐 뿐더러 그 어떤 실질적인 원도 완벽하지 않다라는 내용에서 요 it은 지시대명사죠. 내용을 봤을 때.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요거 얘기합니다. 요거 특정한 예시. 그래서 그 어떤 물체도 아니지만 네가 말하는 그 어떤 특정한 예도 완벽하지 않다. 되셨죠? 요런 거. 자, 그 다음 그것들 모두는 possessed 뭐 한다? 그 소유하고 있대. 뭘? flaws, 결점을. 그리고 all, 그 모든 것들은 were subject to 해서 뜻이 뭔데? 무엇에 영향을 받는다 이 말이지. 그래서 change가 여기서 명사. 그래서 변화에 영향을 받아. 그리고 decayed, 없어져가, 서서히 사라져 갑니다. 그 동사 병렬. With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됐나요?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져 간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So, 그래서 how can we talk about perfect circles? 어떻게 우리는 완벽한 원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가? If 만약 우리가 실제로는 그것들을 보거나 만질 수가 없다면. 됐나요? 그래서 if 부사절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요 완벽한 원을 얘기했죠. 자, 플라톤의 extraordinary 뭐야? 비범한. 즉 특이하지 않은 비범한. 그런 대답은 that 이하인데 또 명사절이죠. The world 세상은 어떤 세상? 우리가 보는 세상은 is a poor reflection. 부족한 반영이야. 부족한 무엇에 대한? of 무엇에 대한? A deeper unseen reality of forms or universals. 해서 더 깊은 보이지 않는 실제. 더 깊은 보이지 않는 실제. 그러니까 더 깊이 숨어서 보이지 않는 그런 실제가 있다 이 말인 거야. 알겠죠? 무엇의 형태, 즉 보편자의, 그러니까 보편 타당하게 있는 것들. 이랬나요? 그래서 형태하고 or이 여기서는 즉 이런 뜻이 됩니다. 형태, 즉 보편자가 보편자에 대한 더 깊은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런 실제에 대한 부족한 반영인 거야, 이 세상이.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완벽한 것은 없어. 다 좀 부족하게 있어. 이해됐나요? 그 얘기 한 겁니다. 그 다음, 그리고 where 관계 부사죠. 자, 그리고 뭐냐면 perfect cats chase perfect mice in perfect circles around perfect rocks에서 완벽한 고양이가 완벽한 쥐를 완벽한 원형에서 완벽한 돌 주변에서 쫓게 되는 그러한, 됐나요? 그러한 형태나 보편자의 더 깊은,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근데 보이진 않는 그런 실제에 대한 부족한 반영. 그래서 실제론적으로는 정말 완벽한 고양이도 있고 완벽한 쥐도 있고 그런 애들이 완벽한 원을 그리면서 완벽한 돌이 있고 그 주변에서 뭐 완벽하게 쫓아다닐 수 있는 그런 실제가 있는데, 됐나요? 그 실제를 이 세상은 제대로 보여줘, 못 보여줘? 못 보여줘. 그래서 이 우리가 보는 세상은 부족한 반영이라고 얘기했잖아. 알겠죠? 그래서 실제적인 게 실제로 존재하는 건 있어. 완벽한 게 있어. 우리 눈에만 안 보일 뿐.
알겠죠? 그 얘기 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플라톤이 자, 이런 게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원이란 것을 가지고 설명하면서 첫 문장 나왔듯이 쉽게 설명했다 했잖아. 원이란 거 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그려봐봐 정확한 원이 나오나. 그런데 진짜 완벽한 원이란 건 실제 우리에게 안 보일 뿐. 왜? 세상이 정확하게 못 보여주니까. 그냥 그 얘기 한 겁니다, 지금. 아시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 그래서 world 하면 생략됐겠네, 누가? 세상이니까 where이 생략됐겠지, 맞지? 하면 틀리죠. 왜? C의 목적 없잖아. 그러니까 which가 생략된 거지, which가. 알겠죠? 선행사가 세상이라고 해서 where 하면 안 된다. 지금 목적 없어요. which입니다, which. 알겠죠? 자, 주의하시고, 그다음. 그래서 플라톤은 믿었답니다. The idea를. 명사절이죠? 그래서 형태, 즉 보편자가 진정한 실제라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세상은 뭐다? 부족한 반영이고, 됐나요? 형태나 보편자는 뭐다? 진정한 실제고. 알겠죠? 나중에 이 내용 올려드릴게요. 자, that 뭐냐면 주관대죠. 그래서 수일치 맞춰서 s 붙고. 존재하는 어디에? 보이지는 않지만 완벽한 세상. 보이지 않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나오잖아요. unseen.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완벽한 세상. 알겠죠? 뭘 넘어서서 있는? 우리의 감각을 넘어서서 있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인지 못해. 세상이 보여주는 게 불완전하니까. 부족하니까. 근데 실제론적으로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8번 문장 형광펜.